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아입니다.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제가 새벽에 빗소리가 나서 눈 뜨자마자 옥상에 있는 걸이대로, 물론 옥상에 걸이대가 지금 두 개 있고 토끼장이 있고 걸이대를 올라갔는데 어제 제가 햇빛이 너무 많아서 그 옷으로 천으로 덮어줬었는데 천으로 덮어준 사이로 이렇게 비가 들어왔네요. 수연인데 수연이 꼭지가 부딪혀가지고 떨어져서 지금 자국가 나고 있네요. 근데 이렇게 적심이나 부딪히거나 이러면은 정말 이 얼굴이 못생겨지네요. 적심은 될 수 있으면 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연적으로 그냥 적심이 되어버렸네요. 지금 전 사이로 비가 이제 들어와서 이 유기들을 적셔 주었네요. 이건 파랑새인데 목대가 되어 있는데 좀 살지 궁금합니다. 이건 러우인데 러우가 이제 그 얼굴이 보니까 약간 변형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생얼도 있고 변형된 거 보니까 철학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색감이 가을 초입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썩 이쁘지는 않네요. 이제 가을 되면은 이게 약간 분홍빛을 많이 띈 그런 러우입니다. 러우도 색감이 여러 가지더라고요. 이건 까라솔인데 밖에서 여름에 계속 이제 빛이 들어와서 색감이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이게 러우입니다. 이 색감은 신비스러운 색감입니다. 이건 얼려심인지 애심인지 가을 돼봐야 좀 알겠네요. 제가 이렇게 덮어줬었거든요. 어제 햇빛이 너무 강해서 덮어줬었는데 이 사이로 비가 들어갔네요. 밖이라서 이제 조금 비가 들어가도 염려는 되지 않습니다만은, 그러나 제가 경험해 보니까 여름에는 습도가 높으면 안 되고 다육이는 물을 주서도 안 되더라고요. 제가 물을 하나 혹시나 해서 줘봤는데 그게 고사하네요. 실내에서는. 밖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실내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습도 높이면 안 되고 물 주면 안 되고, 물론 이제 통풍이 있는 집들은 괜찮은데 저는 이제 24시간 선풍기를 두 대를 계속 돌렸거든요. 그래서인지 다육이들이 거의 다 살았습니다만 제가 혹시나 싶어서 물을 하나 줘서 실험을 해본 거는 진짜 그 선풍기 앞에서도 세게 안 돌려서 그런지 죽더라고요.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추첨하겠습니다. 한분 깜짝 이벤트 추첨합니다. 불러오기 하겠습니다. 제 옆에는 항상 그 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아들이 없으면은 이걸 하지 않습니다. 혼자서. 네. 뚱쟁이 맘이시네요. 당첨되신 분은 뚱쟁이 맘 축하드립니다. 뚱쟁이 맘께서는 이 밑에 댓글을 써주세요. 댓글을 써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48시간 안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또 다음에 내일 이벤트, 깜짝 이벤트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